댄디의 2023년 시즌 첫 경기 시작됐습니다.
시작됐습니다. 자, 선공은 상대편부터. 자, 중앙에서 볼 돌리고 있습니다. 아직 몸이 다들 안 풀려서 움직임이 거의 없어요.
예, 오늘 같은 날 이게 잘못 맞으면 위험하거든요.
그쵸, 공이 딱딱합니다. 아까 봤는데.
이런 날 축구를 하다니 양팀의 열정.
<laughs> 근데 심심하잖아요 지금.
대단합니다.
솔직히 나도 오늘 되게 하고 싶었는데 없어서 풋살 갔을 겁니다. 자, 상대편도 아직 몸이 덜 풀렸는지.
상대팀 미들이 초반이지만 많이 붕괴돼 있어요.
예, 지금
중원을 우리가 싸먹으면 승산이 있어 보입니다.
댄디 포지셔닝 지금 괜찮습니다.
네,
다들 정확하게 압박 들어가지고 있고요.
롱킥 막아야죠.
전환이 안 됩니다.
네, 에워싸야 됩니다.
자,
아, 나이스 압박.
나이스 기진. 중앙에서 볼 돌리는 거.
네, 여기서 조금만 더 압박해주면 되는데요.
자, 상대편 좁겠습니다.
상대가 정신 못 차릴 때 밀어붙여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아, 어떻게 풀어나갔네요.
상대편은 사이드에서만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못 오고 있습니다. 안으로는. 뒤로 또 돌립니다. 자, 수비 든든합니다.
안전한 처리. 좋았어.
나이스 처리. 자, 객원 해설 빨리 투입. Come on. 객원 해설. 우리 3인
어떤 거? 우리 지금 해설하고 있어.
캐스터 해설.
몸 풀어야 돼.
몸 좀 풀고 있어.
깜짝 놀라가지고.
풀고 있어.
네, 스로인.
자, 상대편 스로인부터 시작합니다.
아, 우리가 수비 진영을 잘 서고 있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지금.
쉽지 않습니다. 뒤에 있는 건 조심해야죠. 스로인은 옵사이드가 없습니다.
아, 그렇죠. 커트. 아이, 아직 몸이 안 풀렸어.
자, 조심한 겁니다. 조심, 조심, 조심. 좁은 데서 상대편 못 하고 다시 스로인. 댄디 너무 몰려있어요 지금. 위험해요.
몰려있는 만큼 뺏어내면 되거든요.
좋습니다. 나이스 명재 형님. 자, 세 번째 스로인.
응?
앞으로 밀어주고 다시 뒤로 돌립니다.
아, 그래도 상대팀도 급하지 않고 천천히 잘해요.
천천히 천천히 돌리고 있어요.
네.
돌리는 거 수준급입니다. 반대편 사이드 다시 뒤로 돌리고.
반대편까지 다시.
좋아요.
아유, 패스 미스.
커트 해냈어요. 여기서 천천히 가야 됩니다.
기진, 기진. 아, 옵사이드. 아, 볼아웃. 자, 댄디도 몸이 아직 덜 풀렸습니다. 확실히 아침 경기가 다들 힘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자, 다시 뒤에서부터 풀어가는 상대편. 상대편 긴 패스를 자제하네요.
네, 짧은 패스로. 근데 지금 봐도 긴 패스를 할 수 있는 선수가 없어 보여요.
아이고, 부딪혔습니다.
쳤어?
붙였네.
최준영 선수 시작부터 한 명 보내버리고요.
역시 피지컬. <laughs> 댄디 넘버원 피지컬.
저 아저씨 목장갑인가? 쩌네. 간지 쩐다.
목장갑도 편한데. 나 헬스할 때 목장갑 씁니다, 저도. <laughs> 반대편 사이드. 상대편이 킥력이 생각보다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수비수들은.
네, 이제 아 좋아요. 여기서 예, 천천히 가야 됩니다.
나이스 커팅.
아, 아쉽네요. 아, 한 번 더 기회가 갔어요.
자, 다시 댄디도 뒤에서부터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여유 있어요, 명재 형님.
침착하게.
Nice good eye. 아, 컷. 까비. 확실히 허리선은 많이 앞서고 있습니다, 댄디가.
예, 저희가 미들진에서는 앞서고 있고 중간에 볼 터치도 잘 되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상대편은
그러나 공격 전개가 좀 급합니다.
아무래도 볼을 오랜만에 잡아서 그런지 급하게 좀 가다가 실패했습니다, 공격이. 상대편 짧게 짧게. 자, 같이 같이 해줘야 됩니다.
네, 에어싸야죠. 아, 이런 거 좀 더 쏴줘야죠.
아, 이런 상대편 수비수들, 특히 미드필, 특히 중앙 수비가 개인기를 많이 치네요. 저러다가 한번 큰일 납니다.
왜 안 온 사람 누구죠? 출석 체크를 안 했네.
승환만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자, 가운데부터 다시 상대편 또 짧은 패스 위주로 풀어나갑니다.
아, 그쵸. 설치. 아, 예, 뒤로 주고.
아이고, 댄디 충돌.
아,
아이고, 충돌 사고. 명재 형님 빠릅니다. 나이스 명재 형님. 빠릅니다. 빨라. 자, 나이스 수비. 이거 쓰러있는 건데.
세업 씨가 안 오는 건가?
방금 쓰러진 마. 세엽 씨는 좀 이따가 온다고. 어차피 2쿼터니까.
그래도 먼저 와요.
상대편 또 짧은 패스로 반대편까지 전환할 겁니다. 어이구.
예, 상대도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거든요.
예, 패스가 미스가 많습니다. 상대편도. 자, 나이스 킥.
나이스 킥.
자, 볼 킵하고 가자.
그쵸. 터치해야죠.
댄디 가라. 야, 역시 피지컬.
까비.
아, 까비.
아, 킥 미스죠? 예.
뭐라고? 연지 3류 빨리. 셋에서 오디오를 빨리 채워. 자, 뒤에서부터 후방 빌드업 댄디. 자, 후방 빌드업 노련합니다.
침착하게!
아이고.
강민이 시도 좋다 좋다.
<laughs> 아웃 프론트 실패.
시도 좋아 시도 좋아 시도 좋아 시도 좋아. Nice nice 시도 좋아.
계속 스루만 치가는데.
아, 이렇게 마무리하기엔 아쉬워요.
저 시간만 흘러갑니다 지금.
아 0대 0이죠.
아.
연지수 나 카메라에 좀 집중하게 좀 채워줘요.
잠시만요. 사라졌는데?
어디 갔어?
골로?
뒤에 붙어있는 줄 알았는데. 자, 기진! 기진! 아, 이거 오프사이드라서 못 줬죠, 공. 앞에서 오프사이드였습니다.
아, 상대 빠르게 시작해요.
빠르게 시작, 속공.
속공입니다.
그러나 또 뒤로 돌릴 것 같은. 오, 나이스 전환, 나이스 전환. 이거 잘 들어갔어요.
야, 이거 빠져나가네요.
아, 그러나 아, 좋은 패스 한 방에 무너졌습니다, 댄디.
상대편 패스가 좋았어요. 이번 거는 완벽하게 들어간 패스를 막지 못해서 아쉽습니다. 이번 건 상대방이 너무 좋았어요. 패스가.
모든 스포츠 경기에서는 찬스 뒤에 위기가 오거든요.
그쵸. 한번 아깝습니다. 다시 시작한 댄디. 후방부터 어이구 어이구. 가까운 데서는 천천히 가야죠.
지노스가 오늘 제 컨디션이 아닌데도 참가를 해줬기 때문에
감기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해해줘야.
상대편 전환. 아이고 터치.
아이고, 불안하다. 상대가 전방 압박이 좋아요. 공격 지역에서.
그러네요. 이게 확실히 아까 아껴둔 체력을 여기서 쓰고 있습니다. 지금 댄디 약간 포지션이 몰려있어요. 댄디도 포지셔닝이 좁습니다. 너무 좁아요.
아, 여기서 이렇게 오게 되면 크로스 갈까요?
크로스 못 갑니다.
아,
나이스. 역시. 자, 상대편 다시 후방부터. 지금 댄디 포지셔닝이 전체적으로 몰려있어요 지금. 나이스 비.
어우, 심판 잘 보네요. 사실 옵사이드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가만히 있었는데 저 잡네요.
아, 못 봤어. <laughs> 못 봤습니다. 저는 카메라에 집중하느라고 오비 아닌 줄 알았어요. 자, 영정님 킥으로 시작. 자, 짧은 걸로. 자, 아, 상대편 노리고 있었는데 아쉬운 실수.
왜 이제 허리에서 힘을 못 쓰고 있는 거야?
아까는 분명히 우리가 압도를 하고 있었는데 상대편이 약간 몸이 풀렸나 봅니다. 짧은 패스 위주로 잘 풀어나가고 있어요 상대편. 지금 댄디 포지셔닝이 굉장히 많이 몰려 있습니다. 지금 영상 한번 보시면은 반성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따가 엄청 좁아요 포지셔닝. 지금 옵사이드. 아, 지금 스로인 반칙 원래 세 번 스로인 반칙 안 봅니다.
사이드를 좀 우리도 벌려줘야 되는데.
지금 좁아요, 포지셔닝.
아, 잘 온다.
그라운드가 미끄러워서 키퍼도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삼돌이 지금 귀마개 넣고 춥습니다.
막
슬며시 꺼내는.
귀마개는 해야 돼. 미리미리 데워놔야지.
<laughs>
저것도 야무지거든.
귀엽다. 뭐야 이거. <laughs> 헤드폰.
그 헤드폰 그거 커버.
<laughs>
자, 아, 댄디 너무 좁아.
다들
너무 좁아. 조금만 더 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나이스 킥. 아, 네, 여기서 아, 패스가 어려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얼른 몸 풀어라. 네. 추워.
야, 상대편 계속 뒤에서부터 돌리는 거를
잘 돌리네.
예, 막지를 못합니다.
사이드 자리 났는데, 그래도 다행이에요.
아, 나이스 수비.
근데 이게 연결이 되네요.
수비 좋아요.
여기서 아.
기진이 형! 라인 타요, 라인!
안 돼. 아, 패스 미스. 아,
미끄러워, 미끄러워가지고.
미끄러워. 좀 좁다. 좁아. 풀어나올 때 너무 좁게 풀어나와서 공간이 없어. 좀만 살짝 넓히자. 너무 너무 좁아.
그냥 침착하게, 침착하게.
2대0.
2대0.
연스 오디오 쳐. 나 이거 카메라 좀 집중하게요.
그렇지.
나이스 전환. 그러니까 너무 좁아가지고 아까부터 벌렸어야 됐는데 지금 이제 벌리기 시작해가지고.
아이고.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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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갇혔어, 갇혔어.
아, 까비. 아, 뒤에 받쳐주는 게 없어가지고 지금.
아, 역습이에요.
아니, 역습은 괜찮아. 사이드에서 올라오는 거 괜찮아. 충분히 막을 수 있어.
어휴. 파울. 가만히 있으면 발 시렵다. 자, 다시 뒤에서부터 돌립니다, 상대편.
아유, 미나 무리하면 안 돼.
약간 우린
날카롭네.
네, 잘하네. 나이스 수비.
다들 몸이 굳어있는 것 같아.
때린다! 때린다!
나이스 수비.
아이.
아이고, 몸이 안 풀렸어. 패스미스가 많네 지금. 그래서 지금 안 불려줘갖고. 좁아 좁아.
겹쳐 겹쳐!
그러니까 좁아갖고 지금 벌려야 돼.
왼쪽! 좋다.
좋다. 잘 벌리고 있었다.
가자!
가라. 좋다. 돌파. 아, 까비. 스로인부터.
코너인가? 스로인인가?
코너다.
형은 이 1쿼터 자리 어디에요?
이 쿼터 후반인가? 중요일걸?
세영이 수비 한 번 들어가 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윙이네.
후반이야.
조졌다 이거 조졌. 개부담된다.
너랑 나랑 같은 자리네, 후반에. 많이 주고받자.
저는 계속 라인만 탈 거예요. 라인으로 돌려주시면 저는 라인만 탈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태진 몸싸움 좋고 볼 간수하고, 자, 밀어줬는데 코너킥 다시.
20분 경기인가?
20분인가봐.
4분 남았나?
지금 19분.
아, 1분. 아, 일찍 시작했구나. 첫 경기면 이런 이점이 있네?
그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야, 추가 시간까지 빨아가고.
걷어내고
오!
나이스 연결. 아, 까비.
나이스 킬다.
까비. 자, 수비 좋고 다시 우리 공격. 아,
나 센터백 어떡하지? 난 살면서 센터백을 한 번도 안 뛰어봤어.
그치. 전환 생각하고. 좋았어. 나이스. 잘 찔렀다. 기진. 까비. 자, 몸 풀리고 있어요. 댄디. 공격 루트 나옵니다.
오른쪽!
아, 나이스. 잘 봤다. 잘 봤. 아, 까비라고?
까비.
까비. 20분 넘는데 경기가.
심판도 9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나이스 수비. 기진. 나이스 기진. 나이스 압박. 좋다.
한 번 더
자, 끝났다. 이거 뚫렸다. 나이스 비.
까비.
자, 카메라도.
동안스?
나이스 삼돌. 아니 이게 가만히 있으면 발이 시려가지고 삼돌이가 움직임이 없으니까 지금 추울 거야 키퍼. 그래갖고 킥이 안 되는 거야 지금.
오른쪽! 공수방역 벌어진다. 좋다.
나이스 명정이. 아이고 물렸다. 나이스 강미. 반대편 봤어요. 이번 경기 30분 하겠는데?
개 힘들겠다.
그러니까 이제 25분 돌파야. 25분. 아, 잘 줬다.
자.
잘 줬다.
야.
야, 잘 찼다. 유력하네.
풋살 신기 잘했다. 풋살 신기.
어.
잘한다.